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수능 완성에 있는 신계영의 월선헌 십육경가라는 어, 작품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모양을 보십시오. 그죠? 모양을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네, 모의고사나 뭐 수능이나 뭐 그런 문제에 쭉 이렇게 생겼으면 이거 <laughs> 뭐라 그랬었죠? 네, 이거는 가사라 그랬습니다. 가사. 자, 가사면 그때 무슨 법 무슨 법 기본으로 나온다 그랬죠? 네, 대구법이랑 설의법은 기본 장착이다. 그쵸? 그래서 문제에 뭐 통사구조가 반복돼요. 그쵸? 또는 아니면 뭐 대구법을 사용하여 대구의 방식을 활용하여 아니면 뭐 유사한 문장 구조를 활용하여, 이게 다 대구법에 대한 설명이니까 당연히 맞는 거고요. 그리고 설의법에 대해서도 뭐 설의적 표현을 사용하여, 아니면 뭐 영탄적 어조를 사용하여, 아니면 뭐, 뭐 의문형 어미를 사용하여, 아니면 의문형 문장을 사용하여, 이런 말 다 맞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대구법과 설의법은 기본으로 장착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사음보, 그쵸? 사음보의 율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목부터 볼게요. 월선헌 십육경가인데 지금 이 월선헌이라는 정자가 있는 거예요. 월선헌이라는 정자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십육 경치, 열여섯 경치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월선헌 주변에, 주변의 경치에 대해서 나, 노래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당연히 자연 친하겠구나. 음? 자연이랑 해서 뭐 한가롭게 놀면서 막 아름다운 자연 예찬하고 뭐 그런 내용이겠구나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월선헌 십육경가는 봄에서부터 겨울까지 뭐에 따라? 계절의 흐름에 따라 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에 따라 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네, 요거 다 괜찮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런 계절의 흐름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독백체인데, 기본적으로는 독백체인데 이 독백체 중에 뭐가 있냐면 그냥 한마디씩 자꾸 말을 건네는 방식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독백체 중에 속에 대화체가 들어있다. 네. 근데 시에, 시에서 원래 기본이 독백체이기 때문에 독백체인 건 그냥 일단 무시해도 되고요. 중간중간에 대화체가 들어있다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대화체가 들어있다라는 말이 그냥 대화체를 사용하여 이렇게 나와도 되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말을 건네는 방식. 네, 이런 말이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하여. 근데 이게 그냥 대화체란 뜻이에요. 근데 이 대화체라는 거는요, 어, 꼭 듣는 사람이 없어도 되고요. 그리고 또 뭐 듣는 사람이 대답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혼자 말을 해도 누구한테 말하는 듯한 말투기만 하면 이 대화체라는 건 성립합니다. 그래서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어, 뭐 자신의 뭐 정서를 드러낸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그래요. <laughs> 이제 네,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보기 전에 이제 제가 <laughs> 딱 기분이 어때요? <laughs> 자, 보기 싫잖아요. 그죠?
<laughs> 자, 한번 어쨌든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천 봄빛이 두 병조차 돌아오니, 자, 호천은 뭐냐면 그 호수 위 하늘이란 뜻이에요. 어, 호수에 위에 하늘이 있어. 호수 위에 하늘이 있는데 거기에 봄빛이, 봄빛이, 호수 위 하늘의 봄빛이 두 병조차 돌아온, 두 병은 북두성이에요. 북두성. 북두, 북두성을 따라서 돌아오니, 됐죠? 호수 위 하늘의 봄빛이 두 병조차 북두성을 따라서 돌아오니 양파 가는 풀이 새 엄이 푸르렀고, 양파는 볕이 든 언덕이란 뜻이에요. 볕든 언덕. 볕든 어, 아니, 언덕에 가는 풀이 새 움이 푸르렀대요. 그러니까 가느다랗잖아요. 그죠? 풀이 가느다란데 그게 새 움이 푸르렀고, 그리고 사정 약한 버들, 사정은 모래사장. 이 모래사장에 있는 약한 버들 옛 가지 누울 적에 강성 늦은 빗발이, 강성은 그 강에 있는 뭐 언덕이란 뜻이에요. 이 강에 있는 언덕에 어, 빗발이 긴 들로 건너오니, 됐죠? 일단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호수 위에 하늘이 있어. 근데 거기에 봄빛이 북두성을 따라 돌아왔대요. 됐죠? 그러면 일단 아, 계절적 배경은 봄이구나. 됐죠? 양파 가는 풀, 어, 볕든 언덕에 풀이 나기 시작했대요. 새 움이 푸르렀대. 이것도 봄의 계절적 배경 알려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모래사장에는 뭐가 있대요? 버들이 있대요. 약한 버들이 있대요. 그죠? 그럼 이것도 뭐예요? 봄이라는 계절적 배경 알 수 있죠. 됐죠? 그리고 강성 늦은 빗발 긴 들로 건너오니, 이 빗발은 뭐겠어요? 당연히 봄비겠죠. 봄비. 그죠? 이 봄비가 긴 들로 건너오니, 됐죠? 그럼 여기까지 다 봄이라는 계절적 배경 보여주는데 주로 무슨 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clears throat> 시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그럼 문제는 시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어떻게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색채 이미지를 사용하여 괜찮죠? 푸르고 푸르고, 그죠? 네. 어쨌든 색채 이미지 사용했다. 그리고 뭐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봄의 계절감을 표현하고 있다. 뭐 괜찮습니다. 그죠? 청상한 이랬어요. 청상한이 뭐냐면 이거는 푸르다는 건 아니고요. 이 청자는 맑을 척입니다. 그래서 맑고 시원한, 맑고 시원한 저 경계 시흥도 돕거니와, 이 봄의 경치가, 경계는 그냥 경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맑고 시원한 저 경치 시흥도 돕거니와, 내가 시를 읊고자 하는 그런 흥을 돕거니와 도두, 도두거니와 약포산전을 함하면 가리로다. 약포산전이 뭐냐면 약초를 심어놓은 약초밭, 산에 있는 약초밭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약초밭을 어쩌면 갈 것도 같도다. 갈리도다.
밭을 갈리로다. 네? 갈리로다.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지금 이렇게 봄이라는 어떤 계절이 돌아오니 뭔가 시흥 어때요? 너무 기분 좋은 거. 시흥도 도, 돕거니와 지금 밭을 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됐죠? 이봐 아이들아, 소 조이 먹었으라. 이봐 아이들아, 봐봐. 뭐 불렀잖아 지금. 소를 잘 먹여라. 이렇게 먹여서라. 이거. 그래서 이거는 어, 대화체고요. 그리고 또 명령형 문장을 사용하여. 그죠? 명령형 문장을 사용하여 뭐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괜찮습니다. 이봐 아이들아, 소 잘 먹여라. 여와씨 하늘 깊던 늙은 돌이 남아있어서. 자, 이 여와씨는 뭐냐면요, 중국의 고사 속 인물입니다. 이 중국의 고사 속의 전설상에 등장하는 신인데, 근데 이 중국 신이 뭘 했냐면 하늘이 찢어졌을 때 기원했대요. 뭐로? 돌로. <laughs> 네, 그겁니다. 그래서 여와씨가 하늘을 깊던 그 늙은 돌이, 늙은 돌은 그냥 오래된 돌이겠죠. 그죠? 오래된 돌이 남아있어서. 그러면 진짜 그 여와씨가 하늘을 깊던 늙은 돌이라고, 돌이 남아있는 걸까요? 아니죠. 근데 저 밖에 보니까 돌로 막 돌이 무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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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봉우리 같은 게 하나 만들어져 있어. 근데 이 봉우리가 바로 이 여와씨가 하늘 깊던 늙은 돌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보자. 여와씨 하늘 깊던 늙은 돌이 남아있어서 서창 밖 지척에 남봉이 되었으니, 됐죠? 남봉, 어지러운 봉우리가 되었으니. 이 어지럽다는 거는 뭐 막 나쁜 뜻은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돌이 막 무더기로 쌓여있다는 뜻이에요. 어지러운 봉우리가 되었으니, 됐죠? 쌓거니 서거니 기회도 한데이고, 막 쌓이, 쌓여있고 서 있는 모습이 참 기이하기도 하구나, 참 멋있구나 라는 뜻이에요. 됐죠? 장송 흩선 속에, 장송은 큰 소나무겠죠. 큰 소나무, 소나무 흩어진 속에 그 포기마다 꽃이 피니, 됐죠? 꽃도 봄의 계절적 배경 보여주겠죠. 적성 아적비에 붉은 안개 젖었는 듯. 적성은 붉은 성이란 뜻인데, 이 붉은 성은 진짜 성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꽃이 이렇게 붉은 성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꽃성입니다. 꽃성. 적성 아적비에, 아침비에, 아침비에 붉은 안개가 젖어 있는 듯, 뭐뭐 하는 듯 무슨 법? 직유법 또는 뭐 비유적 표현을 사용했다, 이런 말 할 수 있겠네요. 그쵸? 자, 우리 한 번만 다시 읽어봅시다. 네, 호수 위 하늘에, 그죠? 봄빛이 북두성을 따라 돌아오니 볕이 든 언덕 가는 풀이 새 움이 푸르렀고, 됐죠? 푸르렀고 했으니까 색채 이미지 또는 색채어를 사용했다. 그다음에 사정, 모래사장 약한 버드나무, 그죠? 버들이에요. 버들가지 옛가지에 누워, 누워, 누울 적에 강성 늦은 빛발, 이 봄비의 긴 비, 봄비가 긴 들로 건너오니 청상한 저 경계가 맑고 시원한 저 경치가 시흥도 돕거니와 약초, 약초가 있는 밭을 어쩌면 갈리로다. 됐죠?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봄이 돌아왔다는 생각에 내가 기분도 좋지만 시흥을 돕다는 것은 기분이 좋지만 근데 뭐 할 수 있겠다? 나 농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그죠? 네, 자신의 관심을 농사로 일단 이끌어, 이끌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이봐 아이들아 소를 잘 먹여라 하고 대화체 명령형 사용하고 있고, 여화씨 여기서 뭐 한다? 고사 인용한다. 그죠? 여화씨의 고사를 인용한다. 여화씨가 하늘 깊던 늙은 돌이 오래된 돌이 남아있어서 석창밖 지척에 가까운 곳에 저기 서쪽 창문 밖에 가까운 곳에 난봉이 되었으니, 됐죠? 네. 어, 난봉 어지러운 분위기가 되었으니 싹허니 석, 서거니 기계도 한겨이고 장성 흩어진 속에 큰 소나무가 흩어진 속에 포기마다 꽃이 피니, 됐죠? 그럼 여기서 뭐 색채 대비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쵸? 왜요? 소나무, 꽃, 그쵸? 푸른색이랑 붉은색이니까, 그죠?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색채 이미지의 대비. 이거는 당연히 뭐 봄의 이미지를 부각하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적성 아적비에 이 붉은 성, 이 꽃성 아침비에 붉은 안개가 젖었는 듯. 술 차고 노는 사람 빛날 없이 올라가니. 자, 술, 술 차고 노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아마 뭐 풍류와 흥취를, 그죠? 흥취나 뭐 풍류를 즐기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죠? 술 차고 노는 사람이 빛날 없이 올라가니, 음, 난만한 춘광이 몇 가지나 상토던고, 난만한 춘광이, 춘광은 봄빛이야, 봄빛. 이 봄빛이 몇 가지나 어, 뭐 본 떴는가, 몇 가지나 본 떠 있는가. 금오산 십이 공이, 십이, 십이 공이 대야에 둘러있으니, 금오산 열두 봉우리가 이렇게 넓은 들에 쭉 둘러있으니 나는 듯 머무는 듯 기상도 기승하구나. 네, 나는 듯 머무는 듯 기상도 참 기이하구나. 뭐, 그 모습이 참 멋있구나. 다사한 청람이, 자, 이 산봉우리에 다사한 청람, 이건 뭐예요? 산 아지랑입니다. 아지랑이가 취대에 비껴 있으니 이 푸른 어떤 이 대에 비껴 있어서 모드락 흐트락 태도도 할셔이고, 모았, 모았다가 흩어졌다가 모았다가 흩어졌다가 태도도, 태도는 뭐 움직임도, 움직임도 할셔이고, 할셔이고는 뭘까요? 하다가 많다죠. 그죠? 많다, 다양하다. 그죠? 그래서 그 움직임도 많구나, 또는 뭐 다양하구나. 이 정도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창연한 진면목이 보이는 듯 숨는 말, 말은 창연하다는 것은 어, 되게 푸르다. 네. 네, 그 푸른색의, 짙은 푸른색의 진면목이, 그 진짜 모습이 보이는 듯 숨는 양은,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아지랑이의 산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죠. 그죠? 그 푸른 진면목이 보이는 듯 숨는 양, 그 모습은 용면호수로 수묵병을 그렸는 듯 이렇게 얘기했어요. 용면호수가 뭐냐면 용면이 중국의 화가에 진짜 유명한 이공린이라는 화가가 있었는데 그 사람의 호수, 호수가 뭐냐면 좋은 솜씨란 뜻이에요. 그 중국 화가의 좋은 솜씨로 수묵병을 그렸는 듯, 수묵병은 수묵으로 병풍을 그렸는 듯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병풍을 그렸는 듯. 됐죠? 여기까지가 봄입니다. 다 봄의 계절적 배경을 알려줄 수 있는 말이었어요. 뭐 꽃이라든지 뭐 버들이라든지 풀이라든지, 그쵸? 네, 그리고 뭐 또 뭐 춘광이라든지, 그쵸? 그리고 여기 아지랑이, 아지랑이도 봄에 많이 피어오른다고 해요. 네, 아무튼 자, 그래서 술 차고 노는 사람, 이건 풍류와 흥취를 어, 즐기는 사람. 여기서 풍류와 흥취를 즐기는 사람은 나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빛날 없이 올라가니, 매일매일 올라가니 그 난만한 그 봄빛이, 봄 경치가 몇 가지나 본떴는가. 금오산 십이봉이 대야에 넓은 들에 둘러싸여 있으니 나는 듯 머무는 듯 그 기, 그 기상도 그 모습도 참 기이하구나. 너무 멋있구나. 다사한 청람이, 그 다산이라는 건 되게 바쁘고, 그죠? 바쁜 아지랑이가, 네, 음, 취대에 비껴 있어서 모드락 흐트락 태도도 할시이고 모았, 모았다가 흩었다가 움직임도 참 많구나. 움직임도 다양하구나. 창연한 진면목이 그 푸른 진짜 모습이 졸라 아름다운 모습이 보이는 듯 숨는 양은 용면 호수로 수묵병을 그린 것 같다. 이 용면이라는 사람의, 이공린이라는 사람의 좋은 솜씨로 병풍을 그린 듯하다. 봄의 경치를 표현하고 있다. 뭐뭐 하는 듯이니까 또 직유법 또는 비유적 표현을 사용해서 뭐 자연의 뭐 경관을 표현하고 있다. 뭐 괜찮죠? 그죠? 네, 여기까지가 봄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뭐가 나올까요? 여름이 나오겠죠? 그죠? 네, 봄까지만 하고, 네, 다음 파일, 파일에서 네, 여름부터 다시 할게요.